천만 관객을 사로잡은 파묘, 화림에 이어서 진짜 이번에 또 연기 변신을 했어요. 제이로 돌아왔는데 이 작품 선택한 이유부터 좀 여쭐게요.
아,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작품은 제가 꽤 오래, 오랜 시간 기다린 작품이에요. 한 이 년 반 정도, 어, 대본을 받은 상태에서, 어, 기다린 작품이었고, 그래서 제작이 됐을 때 굉장히 기뻤던, 네, 그런 작품이었어요. 사실 뭐, 어, 하게 된 이유는 너무, 음, 간단했던 <laughs> 게 그냥 대본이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너무 재밌었고, 어, 그리고, 어, 대본, 어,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어, 대본에서도 보여지는 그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그냥 담백하고 뭔가 그냥 툭툭 그냥 이야기하듯이, 어, 어, 나와 있어서 그런 게 너무 솔직하고 담백한 게, 어, 참 좋았다. 네.
솔직 담백한 대본, 그리고 그 역할의 매력.
음. 네네네.
그죠?
네.
제이.
음.
아, 그 제가 알기로는 파묘 찍고 나서 더 촉이 좋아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 작품 이렇게 어떻게 대박 기운이 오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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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어, 느낌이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음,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그죠? 오지. 와, 잠깐 제가 지금 보니까 화림에서 완벽히 제이가 됐어요, 지금. 지금 이 모습은 제이예요.
예, 예.
예. 아, 정말 아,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 제이로 또 우리 김고은 씨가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너무 궁금한데요.
어, 네. 파묘로 정말, 음, 데뷔 이후로 <laughs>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은 게 너무, 어, 벅차게 감사했고, 어, 네. 그래서 정말, 어, 너무 좋은 기억으로 <laughs> 어, 영원히 남아있을 것 같고요. 어, 그 감사함을 갖고 이제 또 대도시의 사랑법은 열심히 또 발로 뛰면서 홍보를 할 마음가짐이 되어 있고요. <laughs> 어, 이, 어, 대도시의 사랑법도 진짜 너무, 어, 행복하게 촬영을 했고 너무 자, 자신 있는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요렇게 해볼까요? 요렇게, 그쵸? 그렇죠. 요렇게 돌려서, 그렇죠. 요렇게. 하트.
난 보고 싶다는 말이 사랑한다는 말보다 더 진짜 같아.